Let's put a bit more on there. Right, let's try this.
미국 뉴욕의 물가가 치솟으며 점심값 부담이 커진 가운데 현지 직장인들 사이에서 새로운 선택지로 군고구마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This sweet potato. They're selling it right here. Oh, which one?
현지 시간으로 19일 뉴욕포스트는 뉴욕 맨해튼 중심 업무지구인 미드타운과 코리아타운 등에서 버터나 소금 등을 뿌리지 않은 구운 고구마가 2에서 3달러 선, 한화 약 3,000원에서 4,500원에 팔리며 점심 대용 초간단 식사로 인기를 얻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laughs> Thank you. I'm just going.
이날 뉴욕포스트는 뉴욕에서 샐러드 한 그릇이 20달러, 한화 약 3만 원에 육박한다며 1달러 피자 가격조차 1.5달러까지 올랐다. 뉴욕에서 고구마는 매우 현실적인 선택지가 됐고 점심 풍경이 물가 상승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길거리 노점에서 판매되는 군고구마는 뉴욕 직장인들 사이에서 자연스러운 단맛이 좋고 포만감이 크다는 반응인데요. 뉴욕포스트는 군고구마가 한국과 중국, 일본 등 동아시아에선 겨울철 대표 간식으로 익숙한 음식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베타카로틴, 비타민C, 칼륨 등 영양소도 풍부해 간편한 한 끼로 손색이 없다는 인식이 서구권에서도 확산되고 있다며 추운 날씨에 간단하게 에너지를 보충하기 적합하다고 평가했죠. 코리아타운 인근 카페에서는 오븐에 고구마를 굽고 있는 풍경이 일상이 됐다는 전언인데요. 또 한겨울 손을 따뜻하게 해주는 핫팩 역할까지 해준다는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같은 초간단 식사가 오히려 건강하고 세련된 선택으로 소비되며 일부 레스토랑에선 고급 메뉴로까지 재해석되고 있다는데요. 뉴욕 록펠러 센터 인근 식당에서 판매하는 군고구마는 점심시간마다 조기 품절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한편 해외 음식 인플루언서들은 직접 군고구마를 만든 뒤 맛보는 영상을 올리며 극찬하기도 했습니다.